좀 시간 주실래요? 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거든요. 저를 따라해 보세요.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행복하게 잘 살다가 천국 갈 때까지 아, 다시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어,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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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어느 교회 다니세요?
아, 저, 저 교회 안 다니는데.
아, 그러세요.
예, 예.
어, 예수님 영접한 자는 하나님 자녀 권세를 주셨군요.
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 자녀 권세를 주셨는데 혹시 저 좀 따라 좀 해보실래요?
예. 예, 예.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구원받는 것을 축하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여기까지만 우선 처음에. 네, 저 그런데 이게.